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은 필수맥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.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가 조금씩 어려워지는 게 느껴지십니까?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하면 여러분의 바둑 실력이 조금씩 상승하고 계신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. 이번에는 첫 번째 문제부터 실전에 아주 자주 나오는 이런 형태죠. 자주는 아니지만 꼭 알아두어야 하는 이 형태는 아주 유명한 형태입니다. 백이 이걸 뒀을 때 이 초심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뭐 한 기원 오 급 정도 두시는 분들이면 이게 뻔히 안 좋은 걸 알지만 예, 이렇게 많이 둬요. 왜? 한번 상대가 잘못 걸리면 로또거든요. 이렇게 두면은요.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상황은 흑이 제대로 응수를 한 장면입니다. 이렇게 두니까 이 백을 잡으신 분이 이제 속상해가지고 손 빼버린 거죠. 자, 그럼 귀에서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. 이 모양은 일단 맞고요. 빠지는 것까지는 둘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두면은 막혀서 예, 안 되죠. 이게 그냥 백이 귀에 마-, 뒷맛이 없다 그러면 흑이 완전히 망한 거예요. 근데 흑에게는 이 한 수 늘어진 이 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패가 있기 때문에 백이 귀가 다 잡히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되고요. 그래서 흑이 약간 좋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흑이 붙일 때 뭐 이렇게, 이렇게 둔 다음에 이쪽으로 막거나 뒤에서 젖히죠. 또 나와 끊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젖히고 단수치고요. 이렇게 막아가지고 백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주 유명한 소목정석의 예, 속임수이죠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 백이 한 칸을 뛴 장면인데요. 요 백돌을 어떻게 하면 잡느냐. 왜? 안 잡으면 흑이 전부 잡히니까 이것입니다. 근데 흑이 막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요, 뭐 입구자로 둬서 잡을 수 있다고 하면은 이제 가장 좋은데 이렇게 이어가지고 백은 지금 여섯 수고요. 흑은 다섯 수로서 이건 그냥 수 줄이기 하면은 수상전을 하면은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엄청 어려운데요. 일단 여기를 막는, 막는 수가 있습니다. 붙이는 수. 젖히면은 뭐 이렇게 끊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두어서 백 석점을 잡겠다 이건데, 이 장면에서는 백이 또 반발이 있죠. 헤딩하고 막을 때 끊습니다. 그러면 이제 흑이 완전히 걸렸는데요. 늘면은 이렇게 찌르고요. 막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이 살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끼우는 것도 있는데요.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따내고요. 막으면은 끊고 단수 치면 빠지고 빠질 때 있고 막으면 막아서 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음. 그래서 여기선 아주 중요한 수-, 수순이 있는데요. 바로 이곳을 흑이 찝는 거죠.
나오 찌른 나가면은 이제 끼워 있고요. 이을 때 먹여치고 단수치고 꽉꽉 틀어 막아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. 이 먹여치기는 뭐 예전에 이제 저는 이게 생각나는데요. 메가, 메가톤바라고 아십니까? 메가톤바. 뭐 먹여치기랑 메, 메가톤 뭔가 발음이 비슷해서 예, 이렇게 하면서 영, 그 연구생 때 장난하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백은 이어야 되고요. 이제 젖히고 뭐 이렇게 붙입니다. 계속해서 막고 수를 줄여도 백이 더 이상 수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잡힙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의 필살의 버티기가 있는데요. 이런 것도 또 알아놓으셔야 돼요. 이걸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야, 뭐 세상에 이런 것을 젖히냐 이런데 어쨌든 백이 살기 위해서 이거 안 둘 수가 없어요. 늘면은 이게 젖힌 게 양쪽 젖히가 되면 수가 하나 늘거든요. 그래서 그건 반드시 단수를 쳐야 되고요. 그럼 백이 있고 흑이 받으면 이을 때 단수 쳐서 백이 잡힙니다. 그래서 백이 여기를 두어야 되는데요. 이건 결국 패를 하다 보면은 흑이 물러나야 되잖아요. 그때 이렇게 조입니다. 그러면 이, 조이고 조여가지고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 거예요. 대신 이렇게 이제 패가 된다 그러면은 흑이 뭐 먹여치는 건 둘 수 있고요. 만약에 백이 패를 이긴다 그래도 뒤에 흑이 사는 데는 뭐 큰 지장이 없는 거죠. 어쨌든 그래서 이 모양은 보통 이게 책에 나와도 답이 여기까지만 나와 있어요. 이걸로 백의 다섯 점이 이제 잡혔다 이건데 왜 뒤에 수수는 좀 골치 아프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확 요, 요러한 형태의 문제들을 보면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분명히 저 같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. 이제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세 번째 문제는 흑 석점을 살려라 이거, 이거예요. 또 삼총사를 구해내라 이건데 흑이 뭐냐? 여기를 끊고요. 단수 칠 때 단수를 칩니다. 이으면은 단수 치고 따를 때 연결하는 거죠. 이거 말고는 어떠한 수도 안 돼요. 지금은 흑이 어디를 두던 간에 수를 줄이면은 잡히게 되는 거죠. 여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끈, 정답은 끊음에, 끊음에 있다. 바둑은 끊어라. 기자는 절해라. 뭐 이런 게 있는데 네 번째 문제. 아, 그럼 이게 너무 쉬운데. 지금 요 형태는 백이 치받은 거 지금 치받았습니다. 그래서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으면 어? 이으면 맞고요. 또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끊겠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에이, 비 맛보기로 이게 잡혀 있다 이건데 여기서 또 여러분 흑이 멋지게 타개하는 방법이 있죠. 우리가 뭐 두꺼비 배붙임을 배웠잖아요. 그거 똑같은 원리입니다. 이 두 점 머리, 머리, 두 점 머리의 위쪽, 그러니까 배가 되는 거죠. 이 친구까지 있으니까 이게 머리, 배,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요. 따내면은 단수치고 이으면 이때 이으면 이제 살아가는 것도 다 살아가는 뒷맛도 없어졌잖아요. 그래서 백이 단수치면 흑이 단수치고 따내면 연결해서 예, 이렇게 해서 무난하게 그냥 사는 거죠. 지금 이 형태는 소목정석에서 나온 것입니다. 어떤 형태냐면은 흑이 백이 걸쳤을 때 입구자를 두고요. 요걸 하나 씌워두고 백이 손을, 흑이 손을 빼니까 밀고 젖히고요. 젖히고 또 젖히고요. 단수치고 한 점을 잡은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두시는 게 이렇게 두기가 정말 쉬운데요. 이걸 두면 끊는 게 남아있어서 안 돼요. 대부분은 흑이 젖히면 백이 이걸 넣는데 이거를 뒀을 때 반드시 응징을 해줘야 됩니다. 이때 응징하는 방법은 뒤에서 끊고요. 나가면 단수, 나갈 때 씌워서요. 요거를 이제 장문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백이 살아는 가도 흑의 외곽이 아주 튼튼해져 가지고 이거는 흑이 좋다 이것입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. 지금 이 상황은 백이 여기를 끄는 장면입니다. 이게 초심자들의 바둑에서는 이러한 형태가 정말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. 여기서 흑이 단수치고요. 백이 빠질 때 뒤에서 맞고 이렇게 살려주면 실패입니다. 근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두세요. 왜? 귀, 자칫 잘못하다가 귀에 흑돌이 전부 잡힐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? 뭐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건 안 됩니다. 이거 아예 안 되죠. 빠져도 늘어서 이거 막 이런 식으로 두시려 생각하고 막 두시는 분들 계신데 백이 여기 막을 필요도 없이 그냥 막으면은 이게 그냥 백이 지금 네 수고요. 흑은 세 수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일단 이 흑 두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. 뭐 골치 아프게 둘 필요도 없이. 그러니까 흑은 어쨌든 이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 정답이 보이시나요? 예. 이렇게 두고요. 빠질 때 바깥쪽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나가면은 이때 늘면 안 됩니다. 늘면 잡혀요. 잡혀요. 이것도 백에 하나 밀어두고 잡죠. 조금이라도 더 이득 보려고. 그래서 이 수를 알아야 됩니다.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제 뒤에서 돌려가지고 회돌이 형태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에도 그냥 단수 치면 따내고요. 단수 치면은 뭐 이렇게 두어가지고요. 이거는 완전히 흑이 망한 거죠. 쫄다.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다 된 밥에 코를 재를 뿌리는 격입니다. 뒤를 뒤로 넘어가서 백돌을 다 잡아야죠. 자, 세 번째 형태입니다. 요거는 흑이 이제 백이 날일자로 걸쳤을 때 쌍점 서서 나온 모양이거든요. 이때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, 지금 그냥 이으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치고요. 빠질 때 틀어 막습니다. 뭐 이렇게 돼도 흑이 살아는 가는데 이거는 흑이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으면은 나중에 어차피 여기는 약간 뛰는 게 남아있고요. 흑이 완전 포도송이가 돼가지고 이건 완전 거봉, 거봉이죠. 거봉. 바둑에서는 포도가 안 좋아요. 그것도 포도인데 그냥 포도가 아니고 큰 포도, 거봉이다. 이건 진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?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 거죠. 따내면 이렇게 끊고요. 이으면 다 지켜줍니다. 그래서 지금은 빵 때림을 줬지만 어차피 귀에 집도 지켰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백이 두면은 흑이 날일자로 두어서 충분합니다. 그렇다고 백이 여기서 패를 들어가기는 힘들고요. 또 여기서 이으면은 흑이 있고 단수 치면 빠집니다. 막으면 맞고요. 이거는 백이 더더욱 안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? 그럼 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. 마지막 문제는 이게 아주 유명한 속임수 정석이죠. 씌우고 나오고 막은 다음에 끊고 늘은 장면입니다. 그래서 백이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렇게 두기가 쉽거든요. 그냥 다 버텨가지고 외곽을 튼튼히 하겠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뭐 그냥 흑 보고 이런 식으로 둬서 너 살아라. 그럼 내가 지켜줄게. 외곽 다 봉쇄됐으니까 나중에 날일자로 돌린, 달리는 건 보너스야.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여기서 흑이 아주 통쾌하게 이 백의 이제 무리수를 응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렇게 옆을 붙이고요. 젖힐 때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이것도 만약 이렇게 둔다 그러면은 똑같아지는 거예요. 똑같아집니다. 그래서 한 번 더, 예, 젖히고요. 단수 칠 때 있고 나가면 뚫어가지고 지금 백 넉 점이 축이니까 이렇게 잡으면 단수 치고 틀어 막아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필수맥 열한 번째 강의가 끝났는데요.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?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